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현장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지금 3룸 구조가 있고요. 그리고 3룸, 4룸 복층 구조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테라스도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여러 타입 두루두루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현장에 나온 이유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그 구조들 있죠. 지금 보여드리는 이 타입도 전부 다 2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억 후반이 아니라 2억 5천대, 6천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빨리 보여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위치는 서해선 달미역 이용 가능하고요. 서안산 IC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차량 모두 다 편하게 이동이 가능한 곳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요, 안산에 학교부터 해서 공원 굉장히 많더라고요. 초, 중, 고 전부 다 가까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큰 장점입니다. 자, 가격도 너무나 착했는데요. 실입주금 또한 2천만 원부터 가능한 점 기억해 주시고 현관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신발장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 벽체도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자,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네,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거실 채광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기 때문에 따뜻한 햇살도 이렇게 들어오는 게 바로 보이네요. 자, 거실 폭은 3600 정도나 사이즈가 나와서 상당히 넓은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하면 2억 5천대로 만나볼 수 있는 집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있는 집이라고 또 한번 강조해서 설명드립니다. 자, 여기는요, 소파 이렇게 4인 소파 큰 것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2, 3인 정도 배치하시고, TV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한 50인치 TV 정도, 55인치 이렇게 TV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시스템 에어컨과 안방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가격이 너무나 착한 장점도 있는데 플러스 가전 옵션도 또 추가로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자, 주방 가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주방으로 들어가서 보면 가장 첫 번째로 눈에 띄었던 거는 주방 환기창이 대형으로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기역자 주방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넉넉합니다. 자, 식탁 자리는요, 이쪽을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자리로 사용하시고 따로 배치하신 거 추천드리고요. 뒤에 보이는 냉장고를 무상 옵션 제공해드립니다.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에 배치하시면 되고요. 공간 넉넉한 사이즈고 환기창도 매우 큽니다. 천장에 빨래 건조대까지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안방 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3400 정도 폭이 나옵니다. 뒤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한쪽 면을 채웠는데요. 이 또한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한쪽 옆에는 파우더 룸처럼 쓰실 수 있게끔 화장대도 추가로 넣어드렸습니다. 자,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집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안방 욕실 볼게요. 안방 욕실은 베이지 톤으로 아이보리 톤으로 좀 따뜻한 느낌으로 마감했고요. 아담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네, 중간 방입니다. 중간 방은 2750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인 자녀가 사용을 하셔도 무리가 없는 방입니다. 옆에 세 번째 방 볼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550 정도 딱 나오네요. 그래서 싱글 침대 책상까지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큰 드레스룸 정도로 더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안쪽으로 샤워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수건 수납함부터 느낌은 안방 욕실과 비슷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네, 지금까지 안산에 위치한 3룸 2억 5천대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현장 방문하시면 제가 보여드린 이 타입과 그리고 복층, 테라스 있는 것까지 다 보실 수 있는데 여기는 3억대 이상이 전혀 없습니다. 다 2억대의 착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가성비 현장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